여기는 고사우 호수. 텅 빈 주차장에 우리만 혼자 있습니다. 남편이 발토시를 신고, 저는 이미 신었어요. 발토시 신고 눈신발이랑 스틱은 들고 호숫가에 일단 올라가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사우 호수에 왔습니다. 남편이 호수의 왼쪽으로 있는 Ebenalm, 에벤 목장에 가겠대거든요. 아우, 손 시려워. 참을 수가 없다. 손이 시려워서. 여기는 원래 펜션하고 레스토랑을 같이 하는데 레스토랑은 영업을 못하고, 하긴 뭐 사람이 없어서 영업을 해도 에벤알름으로, 에벨 목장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저기 눈사태 주의가 있어서 남편이 그쪽으로 하는 걸 약간 망설이는데요. 에벨 목장은 이쪽으로 이렇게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모르겠어요. 남편한테 일단 이 고사호수를 한 바퀴 돌아보자 그랬어요. 이 고사호, 이게 그 앞 고사호수거든요. 그 저 뒤쪽에 또 고사호수가 하나 있는데 남편이 뒤쪽 고사호수는 거기도 눈사태 위험지역이라서 거기는 안 될 것 같다 그러네요. 안전제일을 모토로 삼고 있는 남편이어서 위험한 길은 안 갈 것 같습니다. 에벨 목장에 가는 건 괜찮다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Schau mal, ein Wanderer. Baby, ein Wanderer. Aber eine Runde geht nicht.
Ja, Ebenalm gehen wir rauf.
Seh eine Runde.
Hä? Na, so kann's nicht gehen.
Seh eine.
Siehst du, dass da oben schon was runtergekommen ist?
Ja, wenn wir hier schnell gehen, dann.
Schnell.
네, 우리는 Ebenalm. 1시간 걸리는데 여기 가겠습니다. Lawinengefahr, 눈사태 날 수 있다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저쪽 Gasthaus에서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고사우 호수. 우리는 계속 이쪽으로 갑니다. 저 앞에 어디쯤에서 산 위로 올라갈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가보겠습니다. 1시간 걸린다니까 눈신발 시간 2시간 잡고 내려오는데 1시간, 한 3, 4시간 걸릴 것 같네요. 산이 높아서 이쪽까지 해가 안 들어오나 봐요.
저쪽 건너편에 저 산 위에서 내려온 눈 때문에 저 지역은 눈사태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만난 아저씨 하는 말이 이런 경고판 붙인 거는 가는 건 네 맘이고 사고 나도 네가 다 책임져야 된다고 그러시네요. 이 고사호수 한 바퀴 돌면서 눈 신발을 신을 필요는 없었던 것 같아요. 얼긴 했는데 그래도 그냥 신발 신어도 갈 수 있는 정도의. 계속 어이 고드름 많이 얼었다.
Dass du ja nicht hingehst. Geh da ja nicht hin. Wenn da irgendwas runterfällt.
네. Dann bin ich tot?
Ja, sicher sogar.
오케이. 고드름 폭포냐? 폭포까지는 아닌 것 같기도 한데 그냥 그 위에서 내려오는 물이 날씨가 추워서 고드름이 된 것 같아요. 너는 산수화니 예술작품이 별거 없구만. 이런 것도 다 예술작품입니다. 저는 계속 가겠습니다. 처음에는 막 손끝이 굉장히 시려웠는데 물 흐르는 소리. 우리 앞에 아저씨 두 분이 먼저 가셔가지고 우린 그 사람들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잠깐만. 잠깐만. 에벤알름 여기서 45분 걸립니다. Kann man hier auch mit dem Fahrrad fahren? Mhm. Fahren wir hier mit dem Fahrrad? Nicht, oder? 우리는 이제 고사호수를 지나서 왼쪽으로 꺾어줍니다. 해가 저 뒤로 숨었습니다.
옆에 산이 높아서 해가 보였다 안 보였다 지금 그런 상태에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 산 꼭대기가 에벤 목장이 아닐까 싶은데 모르겠어요. 가다 보면 나오겠죠 뭐. 해가 저 산 뒤로만 보입니다. 이 아래는 고사우 호수 있고 우리는 계속 길은 이쪽에 있는데 남편이 저쪽으로 가재요. 저쪽도 길이라고. 알겠다. 왜 그런지. 저쪽에 해가 비치는구나. 이 길을 따라 쭉 올라왔습니다. 지금 여기가 길이 아니에요. <laughs> 길이 아닌데 길이 아니라니까 굳이 가더니만 지금은 길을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여기 앞에 지나간 사람이 하나 있거든요. 눈신발 신고. 그 남편이 이 길이 맞다고 우겨서 왔는데 가다 보면 길이 나오겠죠 뭐. 네. 헤매던 길을 드디어 제대로 잡았습니다. 저기 나무에 오스트리아 국기 보이시나요? 산을 이리 돌고 저리 돌아서 결국 등산로를 찾았습니다. Wanderweg gefunden! 갑자기 해가 산 위로 삐죽이 올라와서 등을 못 돌리겠어요. 뜨거워서. 계속 길을 가겠습니다. Das Ebenalm? Ebenalm? 우와, 눈이 한 30cm는 지붕을 덮고 있는데요. Was ist da? Ebenalm, oder? 남편이 회사 사람들한테 보낼 건가 봐요. 여기가 우리가 올라갔던 Ebenalm 같은데요. 화장실인가? 화장실에 눈이 한 50cm 정도 쌓였고요. 이 허대도 30cm 정도 쌓였는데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손님을 받는 오두막치고는 좀 작은데. 맞다, Ebenalm 1157m. 지붕 있는 눈을 갖다 치면은 내려올 줄 알았는데 이게 모양만 얼음, 눈이지 얼음이네요. 얼음이야. 우와, 안된다. 우리가 온 것은 Ebenalm, 에벤 산장? 목장?
겨울이라서 비어 있습니다. 겨울에 영업을 하나마나 뭐 여기까지 오는 사람들도 많지 않고 와도 뭐 산 위에 있는 가게에서 뭘 사 먹지 않으니까 여름에 운영을 많이 할 것 같아요. 여름에 오픈했다 겨울엔 닫는 거죠. 저쪽에는 해가 보이고 나무 삐죽이. 우린 지금 등산로를 따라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 아래로 고사우 호수가 보이고요. 해가 산 뒤에 있습니다. Geh langsam, Baby. 얘가 등산로가 맞긴 한데 지금 길이 없는 상태라서 우리가 길을 만들어서 가야 돼요. 올라올 때는 누군가 걸어간 길을 따라 올라왔거든요. 근데 걸어간 길을 따라 올라오긴 했는데 그 길이 사실 제대로 된 등산로는 아니었어요.
Unglaublich.
우리는 저 위에서 쪽으로 내려왔고 이제 슬슬 아래로 내려갑니다. 아래로 고사우 호수가 보이고 뒤쪽으로는 닥슈타인이 보이고 계속 내려가겠습니다. So ungefähr 20 Minuten bis zum Parkplatz, oder? Okay, ja, Hunger. 추워서 눈들이 곤두섰습니다. 추워 추워. 아우 손 시려워. 등산은 끝났고 다시 차로 가기 전에 남편이 드론을 날린다네요. 그래서 드론 날릴 때까지 여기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없는 길을 만들어서 왔어요. 여기까지.
Soll ich auch noch eins machen?
Was willst du machen?
Ich mache auch noch eins mit deiner Kamera dann, wenn du fertig bist.
Mach jetzt das Video.
우리는 눈신발 산행을 마치고 이제 차로 갑니다. 여기는 이 동네에 대한 정보. 아, 여기 참 저거가 있었지? Kannst du erinnern, Baby, hier gibt es Seilbahn dabei. Klettern. So viele Hütte hier. Adamek Hütte.
Da geht's zur Adamek-Hütte, oder? Das musst du fotografieren. Oh, es ist kalt.
응.